오늘도 usnews.com에서 발표한 미국 대학 랭킹 순으로 각 대학의 프로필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그 40번째 시간으로 미국 대학 랭킹 40위로 선정된 Boston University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oston University는 1839년에 설립되었고요. 총 학부 학생 수는 16,792명이며 대학원생은 15,238명이고 미국 매사추세츠 보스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대학은 사립대학이며 남녀공학이고 도시에 위치해 있으며 학제는 semester제이고요. 한 수업당 20명 미만의 학생 수의 교실 비율이 62%이며 학생당 교수의 비율이 10대 1, 4년 내 졸업률이 84%, 유학생은 24%, Asian은 21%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대학의 5대 인기 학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Business Management and Marketing, 두 번째, Communication and Journalism, 세 번째, Social Science, 네 번째, Biological and Biomedical Science, 다섯 번째, 엔지니어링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엔지니어링 프로그램 미전국 49위, Biomedical Engineering 미전국 12위, 비즈니스 프로그램 미전국 43위, Law School 미전국 23위, Economics 미전국 23위, Medical School Research 부문 미전국 30위가 되겠습니다. Boston University의 조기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oston University는 Early Decision 1과 2가 있고요. Early 지원 시 due date는 11월 1일, Early 지원 시 합격자 발표는 12월 15일, 일반 전형 due date는 1월 6일이 되겠습니다. Boston University의 신입생들의 프로필을 알아보겠습니다. 정시 합격률 18.9%, 조기 전형 합격률 28%, 고등학교 평균 성적 5.0 만점에 4.11, SAT는 75%이 1600점 만점에 1530점, ACT는 75%이 36점 만점에 35점, SAT와 ACT 에세이는 require가 아니고요. SAT Subject Test도 require가 아닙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사항은 SAT나 고등학교 평균 성적 GPA가 높은 이유는 미국은 multi apply를 하기 때문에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Boston University를 backup school로 많이 apply 하게 돼서 신입생들의 profile을 이렇게 높게 된 것입니다.
이 학교 웹사이트는 bu.edu고요. 운동은 NCAA Division 1에 속해 있으며 특히 하키가 유명합니다. 동문으로는 미국 시민운동 지도자인 마틴 루터 킹 1955년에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마스코트는 보스턴 테리어이며 이름은 레트입니다. 자, 이제 Boston University의 Combined Degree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College of Art and Science에서 Bachelor Degree를 받고 MBA로 졸업할 수 있고요. 또한 College of Art and Science에서 Bachelor Degree를 받고 JD, 즉 법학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College of Art and Science에서 Bachelor Degree를 받고 이번엔 MD, 즉 Science of Medical 의과대학을 졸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ollege of Engineering에서 Bachelor Degree와 Master Degree를 한꺼번에 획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외에 11개의 프로그램이 더 존재하고 있습니다. Boston University의 유명한 학부 및 대학원 그리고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법과대학원 유명하고요. 공과대학원, 경영대학원, 교육대학원, 그리고 특히 의과대학은 미국 최초의 암 연구 및 교육기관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특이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tudy Abroad 프로그램을 최초로 시작한 대학으로서 현재는 90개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입생은 1년은 꼭 기숙사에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대학의 졸업 후 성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average starting salary가 1년에 57,500불이고요. 제일 높은 곳은 Computer and Information Science인데요. 1년에 76,600불이고요. 엔지니어링 71,700불, Physical Science 70,200불, Business Management and Marketing 62,900불, 마지막으로 History가 58,300불이 되겠습니다. Boston University의 Financial Ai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년에 Tuition and Fee가 55,892불이고요. 1년에 room and board가 16,160불이고요. Need Based Scholarship 41%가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44,891불, Merit Based Scholarship 23,779불이고요. Need Based Financial Aid가 41%가 역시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48,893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스턴 대학에서는 어떻게 학생을 뽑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매우 중요한 사항, First Priorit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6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Rigor Course, 많은 AP와 Honors course를 들어야 하고요. 좋은 GPA를 유지해야 하고요. 세 번째는 표준고사입니다. SAT 혹은 ACT를 제출해야 하고요. AP 테스트와 SAT Subject Test는 추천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college essay 필요하고요. 다섯 번째, recommendation letter 중요하고요. 여섯 번째, extracurricular activity, 즉 가외활동, 특별활동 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사항, second priorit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가지인데요. 그 첫 번째 class ranking, 두 번째 학생의 캐릭터와 personal qualities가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alumni relations, 즉 부모나 형제 자매가 동문인 경우 많은 혜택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applicant interest level, 관심도가 중요하겠습니다. 이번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학 이야기의 앤디쌤이었습니다.